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의 반도체 보조금 재협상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반도체 산업에 대한 지원이 나오면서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이 반도체 관련주 샘씨엔에스 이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정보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요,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시장의 수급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돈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2월 14일 장전 제가 보내드렸던 맥스트, 오늘 상승 나오면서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제가 매일 장전 이렇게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이 무료 나눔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루에 제가 딱 10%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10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요거 무료니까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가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으로 딱 두 글자 링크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나눔 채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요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다음 주 대세 테마는 무엇인지 요거까지 제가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샘씨엔에스 보겠습니다. 자, 이슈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절대로 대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딱 차트를 보면은 제가 딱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요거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대시세 한번 나오겠다. 대시세 나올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그냥 딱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일봉상에는 역배열입니다. 481선, 241선, 121선 역배열인 상태. 요거 뚫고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전고점이고 뭐고 요거 다 뚫고 올라갈 겁니다. 확실한 이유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주봉입니다. 주봉. 요거 금맥 차트인데, 자, 금맥을 요렇게 한번 지난 9월에 한번 짚었고요. 12월에 한번 푹 담갔습니다. 이렇게 신호가 왔으면 이거 무조건 크게 가는 겁니다. 이게 무슨 신호냐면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다. 무슨 신호? 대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는 신호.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우리한테. 그러면 우리는 자, 담갔으면 여기서 바로 매수 타이밍이 들어가야죠. 이게 뭐냐면 주봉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타이밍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충분하죠. 신호 무슨 신호냐? 매수하라는 신호다. 딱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다 갖추고 있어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크게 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릴 때는 맞다 맞다 라고 하실 거예요. 근데 막상 자, 여기 요렇게 요 상태 한번 볼게요. 9월 달이에요. 금맥을 짚었을 때 여기 매수 가능한가요? 매수? 여기서 개인분들 여기서 절대 매수 못 들어갑니다. 왜냐? 자, 이평선 다 무너졌죠. 그리고 121선 계속 꼬꾸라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역배열로 가고 있어요. 이러면은 들어갈 수가 있나요? 요거 매수 못합니다. 여기 자리에서. 무서워서 더 떨어질까봐. 자, 그리고 한 군데 더 보여드릴게요. 요때 딱 요거만 요렇게만 볼게요. 12월 달 제대로 들어가죠. 여기 매수 들어갈 수 있나요? 더 못 들어갑니다. 왜냐면 자, 여기 있을 때는 자, 올라갈 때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더 무섭거든요. 더 떨어질까봐.
여기 매수 타이밍 잡을 수가 없어요. 일봉상을 봤을 때는. 근데 자, 우린 어떻습니까? 금맥 차트상에 보면 어떻습니까? 매수 가능하죠? 왜냐? 세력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신기하죠? 매수하면은 튀어오르고 매수하면 튀어오르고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신호 잡아서 매수 타이밍 잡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금맥 차트에서. 어디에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갈 수 있고요. 세력들의 대시세에 대한 신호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121선을 뚫고 올라온 상황. 그리고 자, 주봉상 어딥니까? 중심선에서 위로 올라온, 그러니까 중심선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 차트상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리가, 지금 구간이. 그래서 제가 이 샘씨엔에스 핵심 자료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 제가 뭘 넣어놨냐면요. 자, 세력들이 아직 띄우지 않은 뉴스들 있죠. 정보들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샘씨엔에스 주주분들이라면 정확하게 무슨 이슈들이 있는지 요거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차트 분석을 좀 넣어놨는데요. 요거는 일봉상 차트 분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매수 매도 요 타점을 좀 정확하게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확인하셔서요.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고 가장 중요한 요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 넣어놨습니다. 차트 설정. 이게 뭐냐면 금맥 차트 설정입니다. 세력들의 신호, 매수 타이밍 여기 다 넣어놨습니다. 여기다가. 자, 그리고 매도 제가 화살표도 넣어놨습니다. 화살표. 요건 뭐냐면 일봉상 화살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매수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이 매도를 못해서 2년이고 3년이고 갖고 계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매도 화살표 여기다 넣어놨으니까 요 차트 설정만 가져가셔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른 종목들 적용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주식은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제 번호 있습니다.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샘씨엔에스 뭐 이렇게 길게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이렇게 쌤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뭐 샘씨엔에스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자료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이란 거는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있죠. 수익 가져가셔야죠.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요 차트 분석이랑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요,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을 제 채널에다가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대시세 종목 하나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 시장이 조금씩 바뀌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링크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여기 텔레그램 링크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요, 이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 산자부에서 자 12일 뭐를 발표했냐면 10대 제조업 투자 실적 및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지난해 114조 원, 이 114조 원을 투자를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해에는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의 이 관세 전쟁, 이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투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투자금이 얼마냐? 119조 원이다. 이렇게 투자 계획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작년에도 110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요 계획을 잡았지만 늘어난 것처럼 제가 볼 땐 이것도 늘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동차와 반도체는 투자 확대가 되고요. 자, 반도체, 자동차 여기는 투자가 확대가 되고 뭐 2차 전지라던가 철강 쪽은 줄어든 상황이죠. 자, 어떻게 보면 2차 전지 쪽은 조금 더 시간이 좀 더 있어야 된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요 딥시크 있죠. 이 딥시크가 나오면서 이 AI 시대로의 진화를 해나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뭐다? 바로 요 반도체 칩입니다. 칩. 요 칩. 자동차에도 점점 더 많은 수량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로봇도 칩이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엔비디아 지금 많이 뭐 이거 고성능 칩 많이 이용을 하고 있죠. 엔비디아. 근데 요 칩을 전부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 반도체 설계 쪽, 설계, 팹리스, ASIC 맞춤형 반도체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요게 우리나라의 미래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미국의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올린다. 이 관세 전쟁 얘긴데, 미국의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올린다? 저는 요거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반도체 관세를 뭐 20%, 뭐 30% 이렇게 올린다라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미국보다는 중국으로의 납품을 더 늘릴 겁니다. 왜냐? 결국 이거를 팔아서 돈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미국이 요거 가만히 중국으로 칩이 넘어가는 걸 보고만 있을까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분명히 요 관세 크게 매기지는 않을 겁니다. 납득할 만한 뭐 관세라든가 아니면 지금처럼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관련주들 어떻습니까? 이슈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